<laughs> 일단 보도록 하죠. 일단 공입니다. 이 상황에서 이제 fx라고 하는 애가 있는데 얘가 루트에 x 플러스 1 이렇게 되어 있고요. gx라고 되는 애가 있는데 얘가 x 마이너스 1에 p에 더하기 q 이렇게 되어 있고, 일단 확실한 거는 p가 0보다 크고 q가 0보다 크답니다. 이렇게 두 가지 케이스가 나와 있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두 집합이 나와 있는데 A라는 집합은 마이너스 1에서부터 0까지의 fx 함수값 서로 같대요. 야, 잠시만, 이거 다 끝났네. 이게 뭔 이야기냐면요, 마이너스 1에서부터 0까지라서 범위가 잡혀 있잖아. 맞지? 그래서 이야기하는 바가 약간 이런 것 같아요. 무리함수는 여기 점을 찍어서 이렇게 가는 형태야. 마이너스 1에서 0까지라 했잖아. 그러면은 저기 A의 범위는요, 그냥 간단하게 생각하세요. 함수 값을 집합으로 잡은 거거든요. 그래서 0에서부터 그 fx라고 하는 결과가 어디까지 나온다? 1까지 되는 요 집합 애들이 모임이에요. 그냥 간단하게. 오케이? 그 다음에 b라고 하는 거는 이제 똑같은 이야기라서 옆에 이렇게 그렸다 치면요, 1 되는 여기 보면 이렇게 쭉 내릴 거잖아. 맞지? 여기서 이제 1, q예요. q가 뭔지 모르겠어요. Q가 한 여기쯤 잡았다 생각하는 게 맞겠죠. 이렇게 잡았다 치는데 범위는 0에서부터 또 마이너스 1까지야. 0에서부터 마이너스 1까지인데 그때 값이 이렇게 돼야 되지. 맞지? 그러면 함수값이 같다 했잖아. 그러니까 이제 봐야 될 건 거죠. 마이너스 1 넣었을 때 1 나오셔야 되고요. 0 넣을 때 0 나오는 케이스로 이야기를 하셔야 할 수밖에 없지 않겠느냐라는 이야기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저기다 0 넣었으면은 마이너스 p 더하기 q는 0이다. 그래서 하고 p하고 q는 같다는 얘기가 하나 나오게 될 거고, 그 다음에 이제 마이너스 2분의 p 더하기 q, 얘가 지금 몇이다? 1이라는 얘기 나올 거라서 2분의 q라고 하는 애. 맞지? 얘가 1이 나오겠네. 그래서 q는 2 나오고 p도 2 나올 거니까 답은 4번 나오겠네요. 그죠? 그렇게 어렵지 않게 이야기가 되네.